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자녀분들한테 부동산을 증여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부동산 하락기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부동산을 증여할까요? 신삼고라고 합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러한 경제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고민에 빠져 계시는 것 같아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저금리 기조 때문에 굉장히 부동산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반면에 이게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점점 금리가 올라가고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현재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반면에 부동산에 대해서 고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 내가 자녀에게 증여를 하면 어떨까? 라고 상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동산 하락기에 자녀한테 증여를 하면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현재 세법 개정안에 올라가 있는 이월과세 규정이라든지 취득세율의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이 저한테 상담을 주신 내용이 뭐냐면, 재개발 지역에 본인과 본인 부모님이 공동 명의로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부동산 가격이 계속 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분담금도 내야 되는데 분담금 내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어머니는 이미 고령이셔서 이걸 납부할 여력이 안 되시다 보니까 내가 다 납부를 해야 돼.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어머니한테 증여를 받는 게 맞는 거야? 라는 이제 질문을 주신 거예요. 이제 이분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되게 상충되기는 해요. 부동산을 투자하는 사람의 마음에서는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올랐으면 하는 마음과, 부동산을 증여받고 싶어하는 사람 마음에서는 가격이 더 떨어져서 내가 받는 자산에 대해서 세금을 조금 내고 싶은 마음, 이 두 가지가 이제 공존하는 거예요. 결국 어머님이 고령이셔서 관련된 분담금이라든지 혹은 앞으로 발생할 세금을 저희가 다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지금 부동산이 하락이 와 있을 때 받는 게 맞다. 다만 여기에 대한 전제 조건은 부동산이 앞으로 올라갈 거라는 기대가 있어야 돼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면 증여도 바닥에서 결국 이거를 받아야 되는데 그 바닥이 어딘지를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과연 어느 시점에 저희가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이러한 단편적인 사례도 있지만 요즘 뉴스나 신문 기사에서 자녀분들한테 아파트 증여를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부동산 하락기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부동산을 증여할까요? 강남 3구에 집이 있으신 분들 중에 한 채만 가지고 있는 분은 잘 없으세요. 제가 주변을 딱 이렇게 봐도 보통 한 두 채 혹은 세 채 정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고민은 뭐였냐면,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가서 우리 자녀가 납부해야 되는 증여세가 너무 높아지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근데 부동산 가격이 또 떨어져. 막 떨어져. 어디까지 떨어지지? 어디까지 떨어지지? 내 자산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때는 또 증여 생각은 잘 안 하세요. 내 자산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자 내야 되는 거는 점점 올라가네 막. 이때도 아무것도 안 하시죠. 결국에는 시장 상황을 예측하고 저희가 대응을 하려다 보니까 아무런 행동을 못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대응을 빨리 할 수 있는지가 자산의 분배에는 저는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자녀분들한테 부동산을 증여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증여와 더불어서 자녀분들하고도 매매 계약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뭐 기사 보시게 되면 서울의 모처에서 실제 전에 거래된 가액보다 뭐 10억 넘게 빠져서 거래가 됐다. 근데 부동산을 통하지 않고 직접 거래를 했다라는 기사들을 심심치 않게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부동산을 통하지 않고 거래를 했다. 무슨 거래일까요? 직거래죠. 근데 저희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랑 부동산을 직거래할 수 있을까요? 어렵죠. 부모와 자녀 간에 증여를 했거나 매매 거래를 하는 경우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아파트를 증여를 할 때 증여재산 가액을 산정을 하는 기준은 매매사례가가 첫 번째로 적용이 됩니다. 매매사례가란 뭐냐면 저희 아파트에 저희와 비슷한 호수에 사는 사람들이 거래를 한 가액을 기준으로 저희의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입주자 대표님들께서 부동산 거래를 하면 안 된다, 지금은 우리 함께 다 버틸 때다, 뭐 이런 기사들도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내 세금이 남의 행동으로 결정이 되는 게 아파트 증여예요. 사례를 하나 <laughs> 말씀을 드리면, 지금까지는 아파트가 거래가 없었어. 혹은 지금까지는 되게 싼 거래가액이 있어서 제가 증여를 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내가 증여를 하고 나서 누가 이걸 판 거야. 그러면 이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하는 시점으로 매매 사례가액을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전후 개월수에 따라서 거래한 가액을 가져오게 되어 있거든요. 되게 불합리하죠. 나는 이미 증여세를 계산을 했고 신고를 하려고 봤더니 내가 이 증여를 하고 난 후에 거래한 사람이 나타나서 갑자기 내 세금이 늘어난 거예요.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잖아요, 이 방법 자체는. 반면에 이제 나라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세금을 과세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리어 지금 같은 하락 시기에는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그 시점에 자녀분들한테 증여를 하시는 자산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령 시세가 한 15억인 아파트가 있어요. 저희가 이거를 성인 자녀한테 증여를 하게 되면 대략 증여세가 한 4억 정도 이제 증여세가 나오게 됐을 겁니다. 반면에 그 아파트가 지금 시세가 10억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세금을 얼마 정도 내면 될까요? 10억으로 만약에 계산을 하게 되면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 거는 2억 2천만 원 정도만 납부를 하면 또 되는 거예요. 점점 이제 가격이 떨어질수록 증여세도 떨어지게 되는 거죠. 불명확하죠, 시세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으로 부동산이 앞으로 더 하락을 할 것 같은 시기에는 자산을 증여를 하시는 게 맞다. 보유를 하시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세법 개정안으로 올라가 있는 내용 중에 그러한 내용들도 있어요. 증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2022년도에 증여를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월과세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 이월과세라는 규정은 뭐냐면 내가 배우자나 자녀에게 증여를 하고 그 배우자 자녀가 5년 이내에 이 자산을 판매를 하게 되면 내가 실제 자산을 판매한 것처럼 세금을 계산한 것과 증여세를 납부한 것 중에 큰 거를 납부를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이월과세라는 규정인데 2022년도까지는 그 규정이 5년 한도입니다. 근데 지금 세법 개정안이 올라가 있는 내용은 10년으로 늘어납니다. 기간이. 그럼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10년 동안은. 두 번째 이유는 현재 취득세율이 올라갈 거라고 세법 개정안이 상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5억 정도의 아파트를 증여를 하시게 되면 취득세는 한 1,700만 원 정도 납부를 하시게 되는데 2022년에 증여를 하시는 것과 2023년에 증여를 하는 그 하루의 차이로 취득세 같은 경우에도 두 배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부동산 증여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022년도에 꼭 실행을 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증여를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 꼭 세무 전문가분들과 함께 상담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하락기, 침체기에 왜 그렇게 많은 자산가분들이 부동산 증여를 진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시장 상황을 예측을 하기보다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실행을 하시는 게 절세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